레노버 K ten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형 포지 일이팔 지 투케이 IPS 옥타코어 한국어 지원 가능 글로벌 버전 WiFi 십이만 구천팔백 원 칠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 ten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형 포지 일이팔 지 투케이 IPS 옥타코어 한국어 지원 가능 글로벌 버전 WiFi 십이만 구천팔백 원 칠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 ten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형 포지 일이팔 지 투케이 IPS 옥타코어 한국어 지원 가능 글로벌 버전 WiFi 십이만 구천팔백 원 칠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 ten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형 포지 일이팔 지 투케이 IPS 옥타코어 한국어 지원 가능 글로벌 버전 WiFi 십이만 구천팔백 원 칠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 ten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형 포지 일이팔 지 투케이 IPS 옥타코어 한국어 지원 가능 글로벌 버전 WiFi 십이만 구천팔백 원 칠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